캄캄한 지구먼도 뼈들 날 있어.
네, 이게 사실은 처음 아이디어가 지금 우리가 할머니라고 부르는 세대에 대한 몸에 대한 기억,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춤을 인식하고 있는지를 알아보고 싶어서 시작했던 작품이에요. 그래서 카메라를 말고 전국의 할머님들만 찾아서 그들의 춤을 기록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기억하지 못한 어떤 시간들, 그들이 만들어 놓은 축적된 어떤 역사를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한다 그래서, 아, 그분들께 이게 그분들이 만들어 놓은 거니까 다시 그분들께 바치는 춤이었겠구나. 그래서 조상님께 바치는 댄스 너무 딱 맞다. 그래서 갑자기 만들게 된 거예요. 할머님들의 몸들이 움직이는 게 단순히 춤을 잘 춘다는 떠나를 떠나서 그들을 바라보는 시각, 타점이 조금 다른 것들을 경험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특히 이렇게 또 젊은 무용수랑 같이 이렇게 정말 나이 차이가 많은데 우리가 어떻게 몸으로 대화하는지에 대한 어떤 현장감? 그런 것도 관객들한테는 되게 좋은 새로운 경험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굳은 비 내리는 날.
우연한 기회에 우리 둘째 딸이 엄마 이러저러한 프로젝트가 있는데 엄마가 하면 참 좋을 것 같아. 근데 그 얘기를 듣는 순간 몸에서 막 기운이 샘, 샘솟는 거예요. 하늘, 하늘을 날 것 같은 기분이에요, 사실은. 어, 제가 이 나이에, 칠십을 바라보는 나이에 무슨 인생이 지금 후반전에 아주 대박이 터진 것 같아요. <laughs>
그날이 그리워질 때면.
네, 저희 이 공연은 지금 이게, 이게 두산 아트센터 십 주년 기념 축제에 초대된 거고요. 저희는 뭐 프랑스, 뭐 불가리아, 폴란드 해서 한 십팔 년까지 계속 이 작품이 스케줄이 짜져 있어요.